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월 이십일 화요일 우리 마음속의 법 생각할 문제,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어떻게 모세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어떻게 나타내 주셨는가? 이마에는 아버지, 아버지와 어린 양의 이름이 새겨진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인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모세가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기를 보라, 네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내가 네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모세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선포해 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선하고 아름다운 성품을 공개해 주셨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는 모세에게 돌판 둘을 처음과 같이 다시 다듬어 시내산에 올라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해 주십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 시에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리라. 바로 십계명을 다시 새겨 주시면서 하나님의 성품을 다시 한번 공개해 주십니다. 바로 그 사실은 하나님의 계명이 하나님의 성품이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범접할 수 없는 밝은 빛으로 그립니다. 이는 분명히 적절한 묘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은 단순히 시각적으로 보이는 것 이상이며 하나님의 영광은 그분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의 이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존경하고 예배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매력입니다. 하나님의 위엄, 광의, 그것도 놀랍지만 하나님의 사랑이시요 공의, 공의시요 자비로우심을 진정으로 깨닫게 되어지며 우리는 그분을 마음 깊은 곳에서 예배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이 사람을 좋아하는 것도 마찬가지가 아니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알면 알수록 더 좋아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알면 알수록 실망스러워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무엇이 그것을 결정할까요? 바로 그 사람의 성품입니다. 그 사람의 진면목을 바라볼 때 정말 놀라운 인격의 아름다움을 볼 때 우리는 더 깊이 그를 존경하고 사랑하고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남은 자의 이마에 하나님의 이름이 새겨진 것을 말할 때 그것은 문자 그대로 글자가 적혀 있다기보다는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 하나님의 성품이 새겨져 있어서 우리의 삶이 그분의 사랑과 성품을 나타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이 하나님께 가까이 거하는 것과 그분이 어떤 분이시며 그분이 당신을 위해 어떤 일로 인해 그분을 사랑하는 것이 나타납니다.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진정으로 사랑하면 닮아가게 되듯 정말 주님을 사랑하면 주님의 성품을 우리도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성령께서 해주시는 일이 바로 그 일입니다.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깨닫게 하시며 우리의 죄됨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안에 새겨지게 되는 것. 성령이 우리 안에 계셔서 맺혀지는 성령의 열매가 곧 그리스도의 성품입니다. 우리가 할 수 없었던 일을 성령을 통하여 우리 안에 이루어 주시겠다고 하시는 것이 새 언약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누가 하나님의 참된 백성입니까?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자입니다. 어떻게 그들의 성품이 하나님의 성품을 닮을 수 있겠습니까? 성령께서 하나님의 법을 그들 속에 새겨 두셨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모습을 갈라디아 사 장 십구 절에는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한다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가장 핵심 정점은 그리스도를 닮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닮는 것은 하나님의 법이 우리 안에 새겨지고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안에 각인되어지는 것입니다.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성품의 열매로 인격의 어떠함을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당신을 알려주실 때 모세에게 하나님의 성품이 담겨 있는 십계명을 새겨서 함께 주셨다는 점도 매우 의미심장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요한계시록 십사 장은 하나님의 이름을 가진 자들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히브리서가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셨으리 라고 한 말을 유념하십시오. 하나님의 이름이 그분의 성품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용서받은 자들은 그 은혜를 감당할 수 없어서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삶의 주권을 주님께 드리게 될 것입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여 그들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성품을 새겨주실 것입니다. 그분의 도덕법은 그분의 성품의 기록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거룩한 산에 모인 사람은 그분의 율법에 순종함으로써 나타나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으로 충만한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의 기쁨, 하나님을 영접하는 자들에게 그분은 당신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고 마침내 그들을 당신의 자녀로 받아들이시며 영원토록 그들과 함께 거하실 것이다. 이 생에서 그들이 하나님께 충성할 것 같으면 그들은 마침내 하나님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저희 이마에 있을 것이다. 하늘의 행복이란 하나님을 보는 것 외에 무엇이겠는가? 그분을 아버지로 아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이 주어질 수 있겠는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하고 놀랍고 찬양을 돌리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죄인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성품의 아름다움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을 공경하고 예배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변함없는 공의, 자비, 사랑 속에 우리도 깃들이게 도와주셔서 해바라기가 해를 닮아가듯 우리도 주님을 닮고 우리의 작은 삶으로도 주님의 작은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자아가 온전히 죽고 주님만이 우리의 자랑이요 우리의 영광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무엇을 자랑하십니까? 무엇을 기뻐하십니까? 무엇을 사모하십니까? 그 모든 것이 예수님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풍성한 사랑 안에 머물고 경험하고 나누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